부산.
부산!
좋겠다. 부산. From 부산.
저희, 저희 바람형 같은 부산인데
같이 가지 못한 이 아쉬움을 팬들에게 같이 아 힘들어.
강원, 강원까지
알겠어요.
데뷔하고 연습생 되고 난 나서도 행사 빼고는 부산에 간 적이 없으니까, 물론 저희 집에 간 적이 몇 년 말이니까 너무 좋습니다. 청도역에서 네, 지금 시간은 또 도중에 자가지고 제가 지금 렌즈를 안 꼈어요. 어쩔 수 없지만 들고 있으니까 잠시. 아 진짜, 아 이거 진짜 이거 이, 이게 뭐 어떻게 표현해야 돼? 고장났네요, 벨이. 엄마! 엄마! 어? 아, 문이 열렸네. 문이 잠겼어. 엄마! 자? 어, 엄마!
수가, 어, 수가, 어, 우리 아들.
엄마!
우리 아들 고생했지?
음. 엄마!
잘 지내고 왔어?
음. 엄마! 나 여기 한 이 년 만인가?
우리 아들, 어? 일 년 팔 개월.
이 년,
일 년 팔 개월 됐다.
이 년 팔 개월 됐습니다. 제가 온지 제가 얼마나 고생을 못
어, 어. 진짜 얼마 만이야, 진짜. 수가, 네 사진 걸어놨다.
<laughs> 걸어놨구만.
<laughs> 집에 왔습니다! 와, 집 되게 많이 변했다, 엄마.
수가, 잘 지냈어?
음, 다시.
우리 아들 살 많이 빠졌다, 어떡해.
많이 빠졌어?
어.
음, 집. 이거 뭐다.
어, 우리 아들 얼마만이야, 진짜.
뭐야? 무슨 뭐 묻히고 있어?
응? 엄마, 어, 저거 다 푼다.
아버지. 아빠. 어?
수가, 아빠, 아빠는 근무.
아빠는? 아, 싹 정리해놨네. 제 방을 싹 정리했는데. 아, 너 없는 새. 제가 데뷔하고 나서 아버지가 큰 맘 먹고 바꾸셨다는 큰 티비. 아, 굉장히 크네요, 정말. 사진을 보는 것과 정말 크. 엄마, 이거 진짜 다 이거 뭐야?
응?
튀김, 이거 갈비네?
어, 갈비하고 엄마가 미역국 끓여놨어. 니 미역국 먹고 싶다 했어.
음.
야,
안 그래도 제가 사 개월 전에 생일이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육 개월 전이구나.
이거 엄마 미역국 먹이고 싶어서 끓여놨지.
우와.
어서 하나 먹어.
음.
맛있나?
음.
엄마 저녁에 이거 다 해놓고 자야 돼.
진짜 맛있어. 엄마 이거 한번 해주세요. 따봉. <laughs> 진짜 오랜만에 부산에서 자는 거. 내려왔습니다. 튀김 세트. 우리 아버지. 아버지 안녕.
아니야, 뭐야.
<laughs>
됐어. 아니, 가나고는 별로 안 잘 건데.
우리 아버지입니다. 아, 집에 떠나네요. 아들 보내니까 어때요, 기분?
섭섭하죠?
아.
가지마, 하지마, 수가.
<laughs> 아, 그거 엄마 왜 이렇게 귀엽지?
내 커피 좋냐?
아버지.
어서 가라.
아, 나머지 나 이제 사회시대에 갈게.
네.
아?
석이 잘해. 화이팅!
화이팅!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<laughs> 갔다 올게요.
가지 마라, 아들.
뽀뽀. 갔다 올게.
잘 가.
원나 갈게.